네, 지금 종정예하께서 공연장으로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모두 일어나서 합장 정례 올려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삼광사 개산 50주년을 기념하는 오늘 음악회, 종단의 대덕 스님들께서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특히 오늘은 대한불교 천태종 종정예하께서 음악회를 직접 증명해 주시겠습니다. 네, 종정예하께서 공연장에 막 입장하셨습니다. 합장 정례해 주시고요. 2층에 올라서 자리하실 때는 박수로 맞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대한불교 천태종 종정예하 뒤를 이어서 총무원장 이문덕 스님, 그리고 종의회 의장이신 김도원 스님, 그리고 감사원장 조진덕 스님, 그리고 삼광사 주지 세운스님, 그리고 종단의 원로 대덕 스님들과 대중 스님들께서 함께 입장해 주고 계십니다. 이제 1층을 거쳐서 2층으로 막 올라서고 계십니다. 합장 정리해 주시고요.
대한불교 천태종 종정예하 뒤를 이어서 총무원장 이문덕 스님, 그리고 종의회 의장 김도원 스님, 그리고 감사원장 조진덕 스님, 삼광사 주지 세운스님, 종단의 원로 대덕 스님과 대중 스님들께서 이제 막 입장하고 계십니다.
다시 뚜껑 좀 열어드릴게요.
네, 사부대중 모두 합장 정리한 가운데 대한불교 천태종 종정예하 스님께서 입장하셨고요. 뒤를 이어서 총무원장 이문덕 스님, 종의회 의장 김도원 스님, 감사원장 조진덕 스님, 삼광사 주지 세운스님, 그리고 종단의 원로 대덕 스님들과 대중 스님들께서 이제 막 입장을 해주셨습니다. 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삼광사 개산 50주년을 기념하는 오늘 음악회 종단의 대덕 스님들께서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오늘은 기쁜 날입니다. 이번 음악회는 부산 천태불자들이 50년의 원력을 담아서 그 기쁨을 함께 찬탄하는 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교성곡 상월원각 대조사 공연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대한불교 천태종 백양산 삼광사의 전각 소개와 또 주요한 활동 내역들을 살펴보는 홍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홍보 영상 보시고 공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홍보 영상 함께해 주시죠.
상월 원각 대조사님의 드높은 가르침을 실천하는 청정도량, 업조창생 구제중생의 큰 원력으로 옛 선인과 미래의 후손이 함께하는 정법안장의 공간, 대한불교 천태종 삼광사. 한국 불교의 1번지 부산에서도 손꼽히는 도심 속 포교도량 대한불교 천태종 삼광사. 삼광의 의미에는 부처님께서 중생들에게 비추시는 자비와 지혜와 백호의 빛이 도량에 가득해서 우리의 무명이 환하게 밝혀지길 기원하는 크나큰 원력과 깊은 신심이 담겨 있습니다. 고려시대에 개창된 천태종의 전통을 잇고 상월원각 대조사님의 새불교 운동을 바탕으로 애국불교, 생활불교, 대중불교를 실천해온 관음기도 수행도량이자 지친 현대인들을 위한 참다운 관음기도 영험도량, 지역 주민과 소통하는 글로벌 문화도량, 21세기 불교의 미래를 열어가고 있는 백양산 삼광사를 소개합니다. 1969년 부산 신도회의 창립을 증명하신 상월원각 대조사께서는 1971년 봉행된 법회에서 부산의 천태일승 묘법의 사상이 불길처럼 일어날 것이니 1만여 명 이상의 불자가 동시에 법회를 볼 수 있는 대규모 불교회관을 크게 건립해야 한다고 부촉하셨습니다. 그로부터 10년, 당시 뜻을 함께한 150여 명은 삼광사의 전신인 광명사에서 봄, 여름, 가을, 겨울 한결같은 마음으로 노천 법회를 봉행했고 굳은 발원과 원력의 힘으로 1982년 마침내 백양산 자락에 삼광사가 산문을 열었습니다.
50년이 흐른 지금 삼광사는 17개 지회와 20여 개 신행단체를 갖춘 신도회, 금강불교대학, 삼광한글학교, 사단법인 천태복지재단 부산지부를 운영하며 대승보살도 수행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1969년 첫 발원 이래 50년을 꾸준히 발전을 거듭해온 삼광사는 부산을 대표하는 수행도량이자 아름다운 사찰로도 명성이 자자합니다. 배흘린 기둥과 맞배 지붕 위에 동기화로 장엄한 일주문에서 세속의 먼지를 털어내고 소나무 샘에서 잠시 목을 축이고 한 걸음씩 108 참의 계단을 오르면 웅장한 규모의 지관전이 자리합니다. 주경야선 관음염불수행의 중심 지관전은 상월 원각 대조사님의 부촉 그대로 3000여 평 전각에 1만 명이 동시에 법회를 볼 수 있는 국내 최대 불교문화회관입니다. 대강당에는 시방 모든 부처님을 뜻하는 1만 불을 모셨고 그 인불이신 53존 부처님을 함께 금동상으로 조성하여 봉안했습니다. 삼광사 불자들은 365일 24시간 개방되어 있는 지관전에서 일념으로 관음 염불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관전 맞은편에는 디귿자 모양의 복합문화 공간인 법화 삼매당이 있습니다. 1700여 평 5층 규모의 요사체로 석조열의 좌상을 모신 약사전과 교육을 위한 문화실, 객사, 종무소, 각 신도의 사무실, 1천여 명을 동시에 수용하는 대중공양실 등 스님과 불자들을 위한 다양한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부처님 법음을 널리 전하는 범종각을 지나면 자비와 지혜의 광명이 가득한 삼광사 장엄의 중심 대웅보전을 만납니다.
중요 무형문화재 신흥수 대목장의 장인정신이 돋보이는 전각으로 석가모니 부처님 좌우에 관세음보살과 대세지보살이 모셔져 있습니다. 대웅전 옆에서는 아름다운 구층탑을 만날 수 있습니다. 민족통일과 국운 융성의 염원을 품은 53존불 8면 9층 대보탑에는 달라이라마 존자가 보내온 삼과의 사리를 포함한 미얀마와 스리랑카에서 모셔온 부처님 진신사리 11과가 봉안돼 있습니다. 극락전은 효심 지극한 불자들의 간절한 마음이 담긴 전각입니다. 중생을 서방 정토로 이끄시는 아미타 부처님을 중심으로 관세음보살님과 대세지보살님, 지장보살님을 봉안했으며 16나한과 내세보주로 쌓아올린 내세 득작불탑, 신도들이 사경한 책으로 쌓아올린 정토발언 사경탑, 지하에는 템플스테이 수행관까지 다양한 중생의 간절한 발원이 공존하는 특별한 공간입니다. 극락전 옆에 자리한 지장전은 미얀마에서 가져온 옥으로 조성한 지장보살을 주존으로 좌우에 도명존자와 무독귀왕, 그리고 은행나무로 조성한 시왕과 판관 등 지장보살 원력으로 극락왕생을 발원하는 기도처입니다. 1만 명이 넘는 천태 종도들이 함께 기도하고 수행할 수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불교회관 삼광사에서는 365일 24시간 기도 소리가 끊이지 않습니다. 정기 법회부터 어린이 법회까지 연령대에 맞는 다양한 법회와 관음 기도 수행, 때에 맞는 불공이 쉬지 않고 이어지고 있으며 특히 매달 일주일 동안의 기도 주간과 매년 21일 동안 열리는 정초기도, 부처님 오신 날 특별기도, 불자들도 스님들 못지않게 용맹정진하는 여름과 겨울 한 달씩의 하안거, 동안거는 삼광사 불자들의 자부심 넘치는 수행입니다. 기도 수행과 더불어 부처님의 정법을 차근차근 공부해 나가는 금강불교대학, 만학도의 꿈을 키우는 초중등학교 학력인증 정식 교육기관인 삼광한글학교, 우리 차의 전통을 이어가는 차음악회, 부처님 법음을 음악으로 전하는 삼광사 합창단과 어린이 합창단, 열정적으로 활동해온 원예와 청년회, 사찰음식의 정수를 배우는 삼광사 사찰음식 연구소, 불보살의 마음으로 보시행을 나누는 사단법인 천태복지재단 부산지부와 독거노인 및 장애인 후원사업, 저소득 아동돕기, 무료 급식, 자비의 쌀 나눔, 이웃과 함께하는 김장나눔, 다문화 가족 지원, 국군 장병 위문 등을 통해 대승보살도 수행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부산의 명산 백양산에 자리한 삼광사는 누구에게나 활짝 열린 기도와 수행, 치유의 도량입니다. 삼광사 곳곳에 자리한 쉼과 나눔, 비움의 공간에서는 불자가 아닌 분들도 언제든지 찾아와 지친 마음을 쉬어갈 수 있습니다. 또한 삼광사에선 우리의 소중한 전통문화를 계승, 더욱 발전시키기 위해 매년 성대한 축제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국내외 참배객이 100만여 명에 이르며 세계인의 축제로 발돋움한 국내 최대 규모의 삼광사 연등축제, 불교의 상징인 연꽃으로 오탁악세를 청정하게 밝히는 연꽃축제, 꿋꿋한 절개를 상징하며 가을날을 물들이는 국화축제가 계절마다 변화하는 삼광사의 아름다운 풍광과 함께 펼쳐집니다. 부산의 중심 관음기도 영험도량 삼광사는 이제 세계를 향해 나아갑니다. 미국 CNN이 꼽은 한국의 명소에 걸맞게 세계 음식문화축제와 외국인을 위한 법회를 열어 외국인 천태불자의 양성을 위해 부단히 노력하고 있으며, 어려운 이들을 위한 다양한 복지활동, 장학사업을 통한 미래교육 보급, 해외 불교계와의 활발한 문화교류 등 한국 불교의 세계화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50년 전 상월원각 대조사님께서 증명하신 그대로 천태의 정법을 찬란히 일으켜 세계인이 주목하는 한국의 대표 사찰로 자리매김한 삼광사. 1만 명이 동시에 법회를 볼 수 있는 대가람 삼광사는 불기 2563년 9월 25일 원력의 정점인 대조사전 건립을 시작으로 새로운 50년을 향해 새로운 원력을 품고 지금 이 순간에도 기도하고